안녕하세요. 오로지첨삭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편입 학업계획서 첫 번째 항목을 사례로 살펴보겠습니다. 내용은 지원한 동기와 이를 위한 학업적 노력인데요. 뭐 동기와 학업적 노력을 둘 다 충족하는 사례도 있지만 사실 둘 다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번 사례에서는 뭐 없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없을 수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근거를 끄집어내는 그런 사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어, 지원 전공은 물리치료학과고요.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선수 경험을 바탕으로 물리치료 전문 역량을 배양하고자 물리치료학과에 지원합니다. 뭐 가볍게 들어갔지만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. 선수 경험을 했다. 아, 이러면 물리치료랑 관련이 있겠구나라는 게 보통 사람들 머리에서 돌아가는 그런 흐름들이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들어간다면 내용이 좀 술술술 나올 수 있어요. 중학생 때부터 축구선수를 진로 희망으로 선택하고 꾸준히 대회에 참여해 경험을 쌓았다. 이거는 뭐 별별, 별 관계는 없는 내용이에요. 하지만 선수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, 그리고 이 선수 생활이 의미하는 바가 물리치료와 경험하는 어떠한 접점이 있다는 걸 예상하게 만들잖아요. 그래서 이건 지원 동기로서 또 내러티브로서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. 전적대학교 체육교육학과에 진학해 대학 축구팀 선수로 활동하며 노력했지만 기량 향상이 정체되는 현실적인 국면을 맞이했다. 여기서 축구선수로 진로 희망 이 얘기가 나왔던 거는 전적대학교의 체육교육학과로 진학한 흐름을 만들어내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 만약 이게 없으면 그냥 전적대학교 체육교육학과 진학 이렇게 나오는데 뭔가 좀 개연성이 떨어지잖아요. 그리고 본인에 대한 음, 이야기를 좀 처음부터 해주고 싶다 그런 의도도 배어 들어가게 하려면 좀 이른 시기부터 언급하는 것도 필요는 있으니까요. 이게 뭐 유년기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중학생 때 축구선수를 먼저 어, 선수를 생각한다면 진로로 잡고 많은 연습을 하잖아요. 그런 게 다 바탕으로 이루고 있는 내용들이에요. 근데 여기서 현실을 맞이하고 한계를 극복하고 싶어 평소보다 과중하게 운동, 뭐 여기도 이제 물리치료가 필요한 이유가 나오는 거죠. 체력 저하로 인한 부위 주의 부족으로 육 개월 이상의 재활치료가 필요한 부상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재활치료가 나왔어요. 쭉 이 선수 생활을 하면서 이제 다쳤어요. 그리고 물리치료를 통해 관절의 가동 범위와 근력을 회복하고, 여기서 좀 노력한 흔적이 나오죠. 관절의 가동 범위와 근력 이런 어휘도 사용하고 또 기능적 운동으로 균형 감, 감각을 되찾았습니다. 해서 여기도 또 아주 알아 좀 찾아보지 않으면 안 나올 법한 기능적 운동이란 표현도 잡아서 넣었습니다. 물리치료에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, 이 지원자가.
그래서 나올 이야기는 이제 개연성이 충분히 마련됐죠. 이렇게 저렇게 해서 물리치료학과에 지원하게 됐다는 내용입니다. 이를 계기로 체계적인 재활 프로그램을 알고 싶어 선수 활동 중 각 근육의 긴장을 해소하며 익힌 경험을 활용해 관절과 신경정보를 아, 관련도서로 살펴봤습니다. 여기서도 또 내용이 나오는데요. 이런 내용들을 다 모아보면 뭐가 되냐면요. 학업적 노력이 되는 거예요. 학업적 노력이 없이, 없으면 이런 어휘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언급하기도 어렵고 또 어떠한 음, 내용들이 있는지 알기도 힘들거든요. 물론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뭐 마땅히 학업적 노력을 넣을 만한 게 없으니까요. 가장 가까울 만한 경험 사례에서 그리고 그 경험에서 뭔가를 본인이 의도적으로 한 내용들을 덧붙이면 학업적 노력으로 재탄생되는 거죠. 그래서 더 이제 학업적 노력을 계속 이야기해야 돼요. 비중을 서로 맞춰야 되니까요. 축구, 야구, 농구 등의 경기에서 선수들이 자주 부상 입는 부위를 참, 탐구하며 물리치료의 중요성을 알 수 있었다 해서 학업적 노력까지 딱 마무리가 됐어요. 이런 종목에서는 선수들이 부상을 자주 입잖아요. 그리고 본인도 이 종목에서 선수 생활을 했고요. 그래서 물리치료가 중요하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죠. 그래서 학업적 노력을 조금 더 추가하자면요. 자신이 부상을 입은 무릎 구조를 파악하고자, 여기도 또 나왔어요. 이게 또 학업적 노력의 부분이에요. 사진과 인체를 비교, 여기도 나오죠. 이게 다 학업적 노력입니다. 다방면으로 원인을 진단, 물리치료사가 하는 일 중에 하나예요. 치료 사례를 탐, 참고하며 신경과 근골격계에 대한 지식도 습득, 여기도 다 나왔어요. 이렇게 학업적 노력 부분을 의도적으로 다 넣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완성이 돼요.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문장으로 이러한 과정을 물리치료학과 전공과정에 이어가며 재활 프로그램 전문가로 성장할 것입니다. 해서 지원한 동기와 노력을 다 합쳐 마지막 향하는 방향은 재활 프로그램 전문가 목표까지 언급을 해서 전체적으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. 이렇게 본인에게 특별한 배경이 있다면 그 소재를 제대로 활용해서 음, 스토리텔링 혹은 내러티브를 만들어내는 게 음, 이 항목을 완성도 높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물론 이렇게 소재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방법은 이렇다는 걸 알아두시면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네, 이상으로 이번 사례를 살펴봤는데요. 작성을 해보다가 어렵거나 또 뭐 막히는 게 있다면 이 오로지첨삭 사이트에 와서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는 서류 비중이 매우 높으니까요. 일부 학과는 그걸 참고해서 미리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